이메일이 왔다고 하는데. 나 따뜻한 안부를 전하며 고객님의 계좌관리자 은행이라는데. 상환 언제 끝나더라? 개 많이 빌렸네 나. 70일 동안 11%의 이자야. 나 이제 돈 없지 않냐? 수리비도 없지 않냐 얘들아? 네, 광도 4로 하고요. 게임을 들어가 봐야겠는데. 아니 그 시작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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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누나 천천히 가래.
천천히 가야 돼. 니들이 지금 얼마나 때리고 있는지 알아? 아! 아, 브레이크! 신호를 지켜야 된다. 다시 기어 천천히 넣어. 아! 진동아! 이러는 거 아니야, 나한테! 바람 소리 불변함은 우리 기상일세. <laughs> 영동 보지 말고 가라고. 진동 때문에 영동을 보게 된다고.
어림없는 소리.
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. 아, 야, 이러고 보내면 안 돼.
I'm not here.
어?
I'm there.
안 돼! 이왕 늦은 거 더 늦자. 그렇게 김한라의 화분을 받지 못하고 화주의 회사 납기를 지키지 못해서 부도가 나버렸다고? 얼마를 벌었는지 봐볼까? 훌륭하대. 차량 진단을 해볼까? 와 my god! 내가 돈을 벌면 뭐하노? 돈이 사라진다! 돈이 사라져. 5천 정도 벌고 8천 가까이 있었다고? 아 진짜?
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따라란 따라란 따라란.
사쿠라네?
이거 하고 싶은데 라이트 봐. 아, 내 차 깔끔하게 잘 해야 되는데.
어림없는 소리.
만료까지 남은 시간 18시간 남았네요.
6 hours later.
가보도록 할게요. 아, 제발 제발 이번에는 뒤집지 말자. 차량이 오작동한다고요? 수리했는데? 차량이 상당히 마모되었다고? 아, 이번엔 진짜 천천히 가봅시다.
회전하세요.
우와! 빨리 가, 이 자식아! 아, 정말. 비켜! 진짜 성격 더럽게 만드네. 나 운전하는 사람들이 왜 성격이 나빠지는지 알겠어.
더
왜 다른 차들은 내 앞을 자꾸 가로막는 거야? 비켜요!
지금 나가세요.
속도 지키라고? 아, 맞다. 속도, 속도, 속도. 정속주행을 잘 못하겠어요. 정속주행 못하겠으면 차라리 폭주를 하라고요? 그러면 또 사고 나잖아. 안 돼! 오토 없냐, 이거는?
얘는 테슬라도 거를 것 같다.
나 이제 돈 없지 않냐? 수리비도 없지 않냐, 얘들아? 28만이나 있다고? 와, 이거 오랜만이다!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어. 어쩌면 좋아. 아, 왜? 맞잖아! 아, 폴리스! 아, 경찰차. 거의 다 왔는데, 씨. 공로 후원 감사합니다. 진동이 이거 왜 이렇게 좀 세냐? 진동 진짜 집중 안 되겠다. 진동이 너무 세서 충전기 꽂아놓은 게 떨어졌어. 야, 야, 야! 야, 이 자식아! 내가 클랙슨 올렸잖아! 비켜!
깜빡이 켰는데! 아, 이제 이게 많으니까 좀 집중이 돼, 운전에.
Let's go.
진동이랑 그냥 아주 그냥 진동에 지쳐요. 나 핸들에다 머리 박고 있어도 되냐? 머리에서 열나는 것 같아. 와. 깜빡이 넣고 돈을 얼마나 벌었냐? 아, 돈 많이 벌었다. 이거 사고 싶은데? 살까 얘들아? <laughs> 아니, 새 차 뽑자마자 정복을 시키는 게 아니라 벤츠가 나한테 그나마 맞아서 벤츠가 그나마 나한테 맞더라고. 돈도 벌었는데 하나 질러볼까? 유모차를 타다니! 무슨 소리니 그게. 업그레이드 하자! 달려보자! 돈은 더는 거야! 와, 벤츠다! 벤츠다! 개 간지나는 한손 운전 중이라고. 빨리 가! 조졌다. 못 돌아간다.
A few inches later.
멋진 운전이었습니다.
아, 또 끼었냐? 밖으로 돌았는데 내가 너무 크게 돌았나 봐. 이메일이 왔다고 하는데. 나 따뜻한 안부를 전하며 고객님의 계좌관리자 은행이라는데. 상환 언제 끝나더라? 개 많이 빌렸네. 나 70일 동안 12%의 이자야.
그 이후로 그녀의 모습을 본 사람은 없다고 한다.